오늘도 말씀 앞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 삶 속에 주님이 가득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님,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함께 대면하여서 경건을 훈련하지 못하지만 오늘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의 경건을 또 말씀 앞에서 훈련합니다. 성령님 깨닫게 하시고 늘 우리를 살피게 하사 하나님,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온전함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귀 기울이는 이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말씀하신 들을 귀를 허락하여 주심으로 오늘 우리 성도들이 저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온전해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사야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인데요. 오늘도 이 삼십사 장 전체의 말씀 속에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묵상하고 나아가야 할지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본문은요, 예루살렘을 적대시하는 그 열방들이 있는데 그 열방들에 대한 심판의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심판은 특별히 그 에돔을 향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의 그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보면 총 네 가지로 구분을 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기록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는 에돔에 대한 그들에게 임할 심판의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여호와의 보복의 날이 묘사되어 있고요. 네 번째는 폐허가 된, 결국 폐허가 되어져 버린 에돔 땅에 대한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이사야 삼십사 장에서는 여러 가지 동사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귀 기울이라 그리고 들으라 라고 하는 말씀이 많이 반복이 되어집니다. 일 절 보시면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즉 그 살육당하는 자는 내던진 바 되며 그 사체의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에 산들이 녹을 것이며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의 두루마리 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잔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오늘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어떤 것인지를 묘사하고 있고요. 오 절부터는 이제 에돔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육 절 말씀을 보시겠는데요. 여호와의 칼이 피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숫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의 보스라에 있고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음이라. 들소와 송아지와 수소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들의 땅에 피에 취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먼저 육 절을 좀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에돔에게 그 평민도 있겠고 귀족도 있을 텐데요. 그 평민과 귀족에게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여호와의 진노에 쓰러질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보스라라고 하는 것은 학자들에 의하면 에돔의 수도라고 뜻 얘기합니다. 그 에돔의 수도인 보스라에서 행해지는 살육에 대해서 오늘 제외되는 자가 없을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어린 양, 염소, 수양은요, 에돔의 평민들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들소와 송아지와 수소는 에돔 왕과 지방 도시의 그 수령들을, 영주들을 상징하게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구 절 말씀을 보시면 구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아니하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타오를 것이며 라고 했습니다. 자, 에돔의 그 냇가를 냇가에 역청이 흐르게 한다. 그리고 한번 불이 붙으면 꺼지지 않는 광물이라고 할까요? 그것이 바로 역청인데 에돔 땅이 오늘 그 역청으로 완전하게 타오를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이 그들을 다스리는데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방아쇠와 고슴도치가 그 땅을 차지하며 부엉이와 까마귀가 거기에 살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 위에 혼란의 줄과 공허의 추를 드리우실 것인즉 그들이 국가를 이으려 하여 귀인들을 부르되 아무도 없겠고 그 모든 방백도 없게 될 것이요. 자, 여러분, 얼마 전에 건축자들에게 쓰여지는 언어인 그 저울추를 말씀드린 적이 있지요. 함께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표현에서도 여호와께서 그들 속에 혼란의 줄을 대어놓고 공허의 추를 재어서 그들을 드리우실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 이 말뜻은 뭐냐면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께서 에돔 땅을 완벽하게 파괴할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왕국으로서 에돔의 끝을 이제 설명하고 있는데요. 십육 절부터 말씀을 다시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의 책을 읽어보라 라고 하고 오늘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그것 안에 아무것도 없을 것이고 그 모든 것들, 말씀하신 모든 것들 안에 제 짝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 여기에서 좀 우리는 해석학적인 좀 접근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십육 절 말씀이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십육 절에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것은 예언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뜻하게 되고요. 제 짝이 없다라고 기록된 말씀에 대해서는 예언자들이 예언한 그 예언과 성취가 반드시 일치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단들은 이 부분을 잘못 해석해서 성경의 어떤 사건과 이 사건을 일부러 짝으로 형성하고 있는데 그것은 잘못된 성경을 보는 법이고요. 오늘 가장 건강하게 보는 것은 빠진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것은요, 예언은 반드시 하나님이 말씀하신 예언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이고, 제 짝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제 짝이 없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요, 예언들과 성취가 일치되지 않는 것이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말씀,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열방을 통치하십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다 이루어져 가는데 우주를 경영하시는 이 분이 오늘 이 땅을 다스리시고 이 땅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도 다스리고 계신다라고 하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그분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나를 이끌어 가시는 그분을 앞에 두고 오늘 우리의 세상이 많이 요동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세상을 경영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요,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열국이여, 민족이여 들으라. 귀를 기울이고 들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서 진노하시고 또 분을 내셔서 살육당하게 하심을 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일들이 우연히 생긴 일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우리는 귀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시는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왜 이렇게 분노하시는지, 왜 진노하시는지, 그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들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간 우리의 시간도 들을 필요가 있을 겁니다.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책을 읽어서 말씀이 어떻게 응하는지 그것을 익혀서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깨달은 말씀으로 세상을 분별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무엇인가? 바로 이런 자들이죠. 여호와의 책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분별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이 세상으로 살아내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는 눈이 밝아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이 어떤 것인지 볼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인 거죠. 우리는 귀가 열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그 세미한 소리가 우리에게 들려지는 것을 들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 저와 여러분은 마음이 밝아져야 할 것입니다. 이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사람이 되려면 마음이 밝아져야 될 거예요. 삶의 현장에서 매 순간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이 세상을 경영하시고 우리 인생도 경영하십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포기된 적이 없습니다. 간섭하시는 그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의 삶을 보고 이 세상을 바라보며 온몸으로 그 말씀을 살아내는 삶. 이 시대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하루가 밝았습니다. 그런 은혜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어리석음에 가득한, 우매함에 가득한 우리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 나는 영적인 눈치가 빠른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저는 이런 기도를 하게 됩니다. 여호와를 보고 듣고 느낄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온몸으로 그 말씀을 경험하고 또 온몸으로 그 말씀을 체험하고 살아가는 그런 깨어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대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깨어있지 못하고 어떤 틀에 갇혀져서 이 세상을 바라보지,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은 말씀 앞에서 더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책을 열어서 귀를 열고 듣는 자 될 수 있기를, 그래서 오늘 우리의 하루가 하나님을 듣고 반응하고 살아가는 거룩한 한 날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 가운데서 열국이여 민족이여 귀 기울이고 들을지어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의 귀가 하나님의 책을 귀 기울이게 하시고 들을 수 있는 영적인 예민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왜 하나님이 진노하시는지, 왜 하나님이 분내시고 살육하시는지, 그것이 우연히 생긴 일이 아니라 오늘 그 하나님을 귀 기울여서 그 분노하시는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 있는 지혜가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말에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여호와의 책을 읽어서 그 말씀이 어떻게 응하는지 익혀 깨닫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간이 많이 복잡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나뉘어지고 흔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눈이 밝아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는 사람 되게 해주시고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음성 들을 줄 아는 사람 되게 해주셔서 우리의 마음이 밝아져서 진리의 마음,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삶의 현장 속에서 늘 간섭하시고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온몸으로 체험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시대 속에서 열국아 민족들아 귀를 기울이고 들을지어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 속에서 귀를 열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드러내는, 그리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